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리TV입니다. 가연님, 들어오셨습니까?
네. 네.
아, 쇼핑몰 걸렸네요. 아, 그냥 피기. 아, 잠깐만. 저거 보스는 안 되는데?
왜요?
보스는 하면 너무 어려워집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발 나만 아니길.
와우! 가연!
왜?
우리 둘 다 아니야.
다행이네.
아, 여러분, 어쨌든 오늘은 피기를 할 겁니다. 왜 여기로 우리를 지켜보는 사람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너 피기 잘해? 너 여기 피기 잘해? 너 여기에서 피기 잘해?
나 여기 이 맵은 못해.
어?
이 맵은 못해.
예. 뭐라까노 진짜. 야, 니 진짜.
야, 가연.
응.
곧 피기가 태어나. 피기가 일어났어! 벌써 총을 쐈나봐.
어, 뭐야? 버그다!
아니!
안 돼!
가연 빨리 올라!
왜?
거긴 피그가 있어!
응.
어쨌든 여러분, 오늘은 피기 한번 해볼 거고요. 가연님,
네.
저 일부러 낙사해가지고 가연님의 화면을 지켜보겠습니다. 가연님, 저 일부러 죽는 거 아니고요.
네. 네.
일부러 죽는 거 아니고 그냥 가연님의 화면을 지켜보기 위해서. 그리고 저가 여기를 잘 못해가지고. 야, 가연아.
네.
피가 왜 이렇게 보이지가 않지? 나 일부러 죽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맵을 못하기 때문에 가연님의 화면을 지켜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가연이의 화면. 피기가 너한테 쫓아가고 있어. 조심해. 오, 잘했어. 내가 거기서 컨트롤 하면 되겠다. 내가 오는지 확인해줄게.
뭐야?
잠깐만. 지금 2층이야, 2층.
일단 총알 조금 볼게.
지금 총알 이 녀석 지키고 있다가 여기 1층으로 내려가려고 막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 뭔가 못해.
오케이.
한 플레이어가 쌌거든?
응. 아들.
안 돼, 거기 피기 있어. 피기 마침 풀렸다. 야, 지금 너 따라하고 있어. 조심해. 다행이다. 아니었어. 너 못 찾고 그냥 지나갔어, 과연. 여러분,
1층이야, 2층이야? 피기. 피기 1층이고 2층.
2층. 지금 피기가 못하는 건지 피기가 잘하는 것 같은 생존자가 운이 좋은데 피기가 잘하는 것 같진 않거든?
응.
이제 너가 이제 잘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건 피기 2인칭 화면입니다. 피기 이제 움직일 수 있어. 피기 사냥 떠난다. 1층, 1층!
하지만 피기 왜 좋을까?
아, 피 방금 끼었는데 빠져나왔어. 어? 아, 여기. 야, 그럼 너 그 피기 스킨 할 수 있잖아. 경찰 스킨.
어떡해?
걔 거기로 가면 얻어져, 피기 경찰 스킨.
빨리 와요. 여기 와요, 여기. 아,
아, 안 돼! <laughs> 과연
응, 나만 남았어?
너만 나왔어.
네.
왜 죽어?
아, 나 버그. 진짜? 얻어줘?
응?
진짜 피기 스킨 얻어줘, 근데?
어, 그거 봐봐. 그러면 맨 끝에 있을걸?
응. 맨 끝에 없어.
피기 계속 가봐. 없어?
응.
과연 일단 그냥 피기 하자, 그냥.
아니, 어디 있는지 알려줘.
아, 몰라.
아야. 제발 좀.
야, 잠깐만. 이거 12. 야.
응.
일단 그냥 이따가 검색하고 빨리 해봐, 그냥. 빨리 하자. 과연.
챕터 10이야?
어. 챕터 12가 제일 어려운데.
나 보시, 나 보시. 아. 제발.
나만 아니면, 아!
나만 아니면. 야, 너 나 죽이지 마, 알겠지?
<laughs> 여러분, 저가 murder가 걸렸네요.
나 때리지 마. 아야. 제발.
저가 피기가 걸렸어요.
제발요, 상어 소리님.
아, 저한테 나한테 맨날 목대기 불렀던 사람이 누구였지?
하임이요.
어, 하임이. 아, 이거 친구를 배신하는 녀석이니까
아니야.
더 혼쭐을 내야겠어.
너나 끊어버릴 거야.
가연님. 가연님.
왜요?
누구 먼저 죽여드릴까?
아무도.
다른 사람 먼저 죽이고 가연님 맨 마지막에 줄까?
그냥 하지 마.
그냥 죽이지 말라고요?
네.
하, 죽이지 말라.
저 이맵 꼭 깨보고 싶단 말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사과 얻었었는데 안 했어요.
네. 내가 저기로, 내가 가연님이
저 건전지 모으고 있단 말이에요.
오시네.
아, 오지 마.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면 친추 끄는다.
어,
야, 더 설치하지 말라고.
돈 좀 벌었네. 가연,
오지 마.
넌 살려준다.
그렇구나.
아, 일단 여긴 막았고. 가연, 누가 포탄 얻으면 말해.
왜? 어. 왜? 나 이맵 깨보고 싶단 말이야.
그래.
응.
날 맨날 괴롭히는 사람이 누구였지?
너도 맨날 괴롭혔잖아.
무슨 소리야, 내가 맨날 너 그거 기억 안 나?
너야말로 피기 되면 맨날 그거만 하고.
너 저번에 나랑 놀러 갔을 때 날 맨날 고민하던 사람이 누구였지? 안 되겠다. 이렇게 약 올리는 방법은 못하게 해야 돼. 잡으러 떠난다, 요. 잡으러 떠나자, 요. 한 명이 여기로 갔던 것 같은데. 오, 가연이가 저 있네요.
오지마.
우연히 한 사람을 또 죽였어. 가연이가 있는 쪽으로 가는데.
오지마. 오지마. 오기만 해봐.
오지 말라고.
살려준다, 넌. 내 친구니까. 가연. 야, 가연아. 나 폭탄만 먹은 사람 알려쳐주면
나도 몰라.
또 안 죽일게. 하, 표적이 있습니다. 가연.
응.
거의 급하게 갈 일이 있나 보지?
왜?
하, 여기서 사냥감이나 기다리고 있어야겠다. 아이고야. 사람이 갑니다. 죽이러 갑니다.
뭔 소리야?
사람을 쫓아갑니다. 그 사람을 죽이러 갑니다.
뭔 소리야?
가연이가 여기 있습니다. 가연, 넌 안 죽인다.
응.
우후후후. 표적이 되었네요. 표적이 되었네요. 아싸, 외지기던 어세 옷상을. 아, 순찰이야 들어가야지. 상해 주사 아야 죽자 죽자 죽 가연아. 예, 가연! 아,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할게요.